앞에 보이는 집이 이쁘죠? 자, 오늘 소개할 물건은 집을 소개할 게 아니고 아름다운 전원 마을에 위치한 주택지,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00평 가까운 토지인데 전체적으로 평탄화가 돼 있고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좀 아늑한 그런 부지입니다. 자, 들어오는 진입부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이렇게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주변이 이렇게 주택들이 있기 때문에 이웃이 있어서 외롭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주변 집들도 이렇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셔서 나중에 집을 지면은 또 들어올 때도 이런 부분들이 또 멋있게 보이겠죠. 내가 한 건 아니지만 들어왔을 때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거니까 조경 수목들도 잘 정비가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마을 단지가 깔끔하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여기가 이제 우리 토지로 통행하는 주 출입 도로입니다. 그래서 메인 도로에서 나만의 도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만의 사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부지는 이렇게 조금 올라가요. 차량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기에는 상당히 편리한 정도의 경사도고, 운전 좀 못 하시는 분들도 뭐 편하게 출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부분을 뭐 파쇄로 마감을 하시던가 개별적으로 건축을 하시면서 공사를 또 해서 포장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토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토지를 볼 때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갈 게 있는지, 방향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경계 이런 걸 봐야 되겠죠. 근데 봤을 때 여기는 크게 토목공사 비용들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토지입니다. 전체적으로 평탄화가 돼 있고 토지가 도로면보다도 훨씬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예요. 햇살이 어디 하나 빠짐없이 잘 드는 그런 토지죠. 자, 토지의 경계는 여기 나무 보이죠? 나무를 기준으로 일자로 보시면 돼요. 저 뒤에까지 우거져 있는 고목들이 있는데 부분까지 전부 답니다. 주인분께서 전원주택지로 생각을 하셔서 매입을 하셨는데 사정이 바뀌셔가지고 내가 들어간 비용, 예전에 수년 전에 산 비용 그대로 이윤 없이 남기는 거 없이 그대로 조금 손해보고 넘기는 그런 매매 가격입니다. 자, 여기 마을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 수도, 뭐 건축은 문제 없는 그런 땅이에요. 전체적으로 평탄화가 돼 있고, 자, 만약에 내가 집을 이쪽에다 앉히는 거죠. 이쪽에, 이 뒤쪽에다 앉히면 나만의 도로를 가지고 있고, 앞쪽에 우리 토지의 면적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정원 공간과 텃밭 공간, 고급 전원주택들 들어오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밭 공간이 필요하거나 농터가 필요하신 분들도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동호인 전원주택지로 여기가 필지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전면부 절반 정도로 해서 전면부 한 필지 그리고 후면부 한 필지예요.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집이 있기 때문에 한쪽 집은 뭐 두 채가 들어오면 이쪽에서 짓고, 한쪽 집은 제가 서 있는 자리에다 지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뭐 크게 비용 없이 저렴한 금액에 아름다운 전원 마을에 전원주택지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가 집을 지었을 때 경관이 이렇게 수려합니다. 옆쪽에도 집을 봤을 때 이 집 뒤쪽에 자연송들을 그대로 살렸어요. 이런 것들도 옆집이 또 관리가 잘 돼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상당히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원한 조망과 전체적으로 토목공사 정비가 잘 돼 있는 평탄화가 잘 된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는 경계가 딱 보이죠? 이 집 뒤쪽으로 해서, 자, 여기 이제 경사면이 보이죠? 이 안쪽으로 해서 대략적인 경계들은 후면부의 고목들 앞쪽으로 전체 답니다. 자, 이렇게 넓은 토지이기 때문에 넓은 손 안 가는 전원주택지를 구하시는 분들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그런 땅입니다. 땅이고 뭐 두 분이 더 매입하셔도 각각 한 300평씩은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약간 이런 전원 단지식의 토지는 기반시설, 도로정비라든지 전기, 지금 전봇대 보이죠? 이런 부분들이 좀 편리하게 비용이 좀 절감돼서 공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장점이 되는데, 땅값마저도 저렴하게 매입하는 그런 가격으로 매매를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앞쪽에 들어오는 진입부에 도로를 딱 이렇게 지적 분할을 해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땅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이렇게 산이 딱 받치고 있고 뒤쪽 경관도 너무 멋져요. 뒤쪽도 자연 그대로의 풍광을 담고 있는 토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